수상한 늑대. 놀기 좋아하는 빨간 망토와 늑대는 둘도 없는 친구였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늑대는 빨간 망토와 놀아주지 않고 어디론가 사라졌어요. 빨간 망토가
왜 나랑 놀아주지 않아?
라고 물어봤지만 늑대는
내가 언제 너랑 안 놀아줬다고 그래. 너가 오해하는 거야.
라고 대답했습니다. 오기가 생긴 빨간 망토는 늑대를 몰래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.
흥, 내가 속을 줄 알고? 널 따라가서 진실을 밝혀내겠어.
빨간 망토가 늑대를 따라가고 있는데 가고 있던 늑대가 갑자기 구멍 속으로 떨어졌어요.
어, 뭐야? 어디 갔어? 어디로 간 거지?
빨간 망토는 늑대가 빠진 구멍을 보며 혼란에 빠졌어요.
이 구멍은 뭐지?
빨간 망토가 본 구멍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.
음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
빨간 망토는 겁이 났지만 늑대를 따라 구멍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. 구멍 속으로 발을 내딛는 순간
야! 여긴 어디지? 늑대는 어디 간 거야?
빨간 망토가 울먹이며 시선을 돌리는 순간 저 언덕 위에 늑대가 보였어요.
어, 저기 늑대 있다. 따라가야겠다.
빨간 망토가 늑대를 따라 올라간 언덕 위에 늑대는 온데간데 없고 한 건물만 덩그러니 세워져 있었어요.
뭐지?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간 걸까?
라고 말하면 빨간 망토는 앞에 있는 건물로 들어갔어요. 건물 안으로 들어가 두리번거리고 있는 그때 화장실에서 나오는 늑대와 마주쳤어요.
어, 뭐야. 너 왜 여기 있어?
요즘 너가 맨날 나랑 안 놀아주니까 그 진실을 알고자 널 따라왔지.
그래도 그렇지. 그렇다고 날 따라온 거야?
어쨌든, 그래서 여기가 어딘데?
여기는 명지전문대학교의 교육관이야.
아, 그래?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?
여기는 아이들을 교육하고 돌보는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다니는 곳이야.
우와, 나도 아이들 좋아하는데. 나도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 싶어. 여기를 다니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해?
후후. 나 많이 궁금하구나? 그렇다면 내가 알려주지.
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명지전문대학 유아교육과에서는 유치원 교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. 여기서 공부하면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고 유치원 교사나 어린이집 교사 및 유아교육과에 관련된 분야로 취업할 수 있어.
어, 정말? 그렇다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해?
유치원 교사 자격증을 따려면 유치원 현장 실습 교육을 이행해야 하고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유능한 유치원 교사 양성 과정을 거쳐야 해. 이 양성 과정을 거치려면 일 학년 때는 주로 이론과 개념에 대한 내용인 유아교육개론 같은 과목들을 배우고 이 학년 때는 모의 수업과 실기 위주의 수업인 교재 교구 제작 등의 과목들을, 삼 학년 때는 현장 실습 이의 과목 등을 배우면서 현장에서 직접 가르치기도 해. 이렇게 함으로써 교사의 자질을 배워나가.
어, 정말? 이 과정을 다 거치면 학교에서 자격증을 주는 거야?
응, 이 과정을 다 거쳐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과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발급해줘.
우와, 신기하다. 그럼 나도 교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? 그럼 다니기만 하면 자격증 주는 거지?
아니, 그냥 다니면 자격증을 주겠니? 너처럼 매일 놀면 못 받지. 그러니까 다니고 싶으면 나처럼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.
뭐라고?
아, 수업 시간 알람이 울리네? 나 이제 수업 들으러 가야 해. 나 끝날 때까지 오 층 휴게실에 가 있어.
뭐야, 거긴 어떻게 가는 건데?
아, 몰라. 이걸 보고 찾아가면 돼.
야, 이 늑대놈아, 날 놓고 가면 어떡해!
아, 몰라. 좀 이따 봐.
그렇게 빨간 망토는 우연찮게 유아교육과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. 아, 사실 이건 말하면 안 되는데 원래 이 세상에 비밀은 없으니까요. 훗날 빨간 망토도 명지전문대 유아교육학과에 지원하게 되어 껌딱지처럼 꼭 붙어 학교를 다니게 될 거란 건 안 비밀!